아이들에게 철이 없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경우 이 때와 장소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 또 말하는 것을 모를 때 우리는 보통 철이 없다, 눈치가 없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너무나도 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지금 이 현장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바로 전날입니다. 그리고 어제 새벽에 저희가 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시간이 얼마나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떡과 또 잔을 드시면서 이것이 나의 몸이고 또 이것이 나의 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만찬을 제정하신 것을 하셨고, 또 이 가운데 나를 배반하는, 나를 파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예언도 하셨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참 무겁고 되게 신중한 그런 분위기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겨주고 싶은 그런 말들, 이들의 믿음을 더욱더 굳세게 하기 위해서 그런 많은 노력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이 마지막 만찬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무나도 뜬금없이 제자들이 이렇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내가 고난을 받을 것이고 이제 곧 십자가로 갈 것이고 나의 몸이 상하게 될 것이고 내 피가 쏟아 부어지게 될 것인데, 그런 많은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우리 중에 누가 더 잘나느냐, 누가 더 크냐라는 그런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용도 그렇고 지금 때도 그렇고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다툼인 것이죠. 아마도 이런 다툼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누군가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서로 사이에 아마 나는 아니다, 나는 절대 아니야 라는 말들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는 예수님과 한 세월이 있는데, 그래도 나는 예수님 앞에서 한 일들이 있는데 하면서 나만 널 거야, 널 거야 하는 그런 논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는 아니다, 스스로는 높이 생각하면서 그렇게 누가 더 크냐, 이 24절에 나와 있는 것은 비교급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가장 크냐라고 그렇게 서로들 논쟁을, 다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참 너무나 연약하고 어리석은 제자들의 모습이 계속해서 복음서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참 어리석은 제자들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끌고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부족한 제자들을 예수님께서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격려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끝까지 데리고 가신다라는 것이 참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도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참 철없이 행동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참 때와 장소를 구분하지 못하고 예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살 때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부족한 제자들을 끝까지 끌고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저희 가운데 참 평안을 줄 뿐만 아니라 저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자들, 그것이 교회 안에 다른 성도일 수도 있고, 그것이 목장 안에 목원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나의 가족에게 주어진 자녀일 수도 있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사람이 아무리 부족해도 철없이 굴어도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다툼이 사실은 처음으로 이루어진 다툼이 아닙니다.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누가복음 9장에 이미 한번 한 제자가 예수님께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큽니까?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어린 아이를 세워놓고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라. 이미 예수님께서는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안에서. 그리고 이 다른 복음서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들은 이 세베대의 두 아들, 그리고 그 어머니까지 나서서 이 야고보 그리고 요한 이 두 명 예수님의 오른팔과 왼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른쪽과 왼쪽에 앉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 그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먼저 종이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끝없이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인지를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전혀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지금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실 예수님 앞에서 자기가 크다라는 것을 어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미련하고 참 철없고 어리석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무슨 말입니까? 이 믿음 없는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는 사람들이 이런 임금이라는 위치, 아니면 집권자라고 하는 권력, 위치와 권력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 사람들 안에서 군림을 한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사람들을 다스린다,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을 조종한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은인이라고 하는 표현이 좋은 표현처럼 들리긴 하지만은 많은 경우 그 로마 시대 그 당시 집권자들이 했던 것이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면서 그들이 자기를 은인으로 여기게끔 그렇게 강요했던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엎드려서 절받는 식으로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푸는데 이것이 그냥 좋은 마음에서 호의를 베푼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인정받기 위해서, 더 높아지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서 참 좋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베풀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자기를 은인이라고 생각하니까 자기의 말을 들어야 된다라고 또 생각을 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방식은 권력과 지위와 능력으로 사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밝히시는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이런 권력과 위치로 사람을 조종하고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통해서 사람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26절입니다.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그래서 이 젊은 자라고 하는 표현이 영어 성경에 보면은 youngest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장 어린 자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가장 어린 자 같이 이 큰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 유대인 사회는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동방 사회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나이가 지극히 드신 이 어르신들이 굉장히 공경을 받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은 나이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 어른들을 섬겨야 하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던 것이었습니다. 저희도 뭐 한국 문화도 비슷한 것이죠. 가장 그 식사하러 갈 때 나이 어린 사람이 알아서 눈치껏 이 숟가락 젓가락을 놔야 되는 것이고 또 좋은 자리를 내어 드려야 되는 것이고, 저희도 이제 동방 예의지국인데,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회도 어떻게 보면은 나이가 드신 분들이 굉장히 존경을 받고 또 섬김을 받는 그런 입장에 있는 것이고, 또 젊은 사람들, 어린 사람들은 섬기는 입장에 있는 것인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회적인 문화를 완전히 깨뜨리시면서 너희 중에 정말 하나님 나라의 큰 자가 되길 원하는 자는 어린 자처럼 젊은 자처럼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신앙이 성숙되면 성숙될수록 오히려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으려 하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기보다는 기쁜 마음으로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교회가 너무 좋은 것이 보통 이렇게 교회 안에 일을 해야 될 때 보면은 대부분 나오시는 분들이 초신자 아니면 뭐 젊은 성도가 아니라 대부분 나오시는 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열심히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신 또 직분자분들이 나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 제 마음속으로 야, 청년들이 좀 더 있어야 되는데, 더 많은 일을 해야 되는데, 근데 많은 경우 한 번도 사실 이 연세 드신 분들이 그런 불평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먼저 앞장서서 멀치를 깔고 또 잡초를 뽑으시면서 그걸 나타내지 않으면서 섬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많이 도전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섬김의 리더십이 하나님의 나라의 리더십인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섬김의 리더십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인가 하니 예수님께서 그런 리더십을 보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27절에 보니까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물론 내가 앉아서 먹을 수 있지만은 나는 너희 중에 섬기는 자로 왔다. 섬김을 받으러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섬기는 것이고, 또 요한복음 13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까지 씻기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고 섬기라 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냥 눈치껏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섬김의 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리더는 그냥 사람들의 비위를 맞춰주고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가운데서 사람들의 하여금 섬김의 길로 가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모든 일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헌신해서 섬겼을 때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동요가 되어서 섬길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섬김의 리더십인 줄 믿습니다. 제가 이제 아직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이 결혼 이 상담 또 특별히 예비 부부 상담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이 남편의 역할 또 아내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굉장히 좀 이걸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이 남편이라고 하는 그 역할이 가장인 것이고 또 이 가정 안에서는 머리가 되는 그런 역할인 것이고 또 아내의 역할은 또 이 정말 순종하는 또 이제 잘 돕는 배필로서 잘 서포트하는 그런 역할인 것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데, 근데 많은 가장들이, 많은 이 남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그래 내가 이제 머리니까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어떻게 우리 가정을, 내 자녀들을 잘 다스려 봐야겠다라는 그런 다짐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에베소서 5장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 남편들에게 이런 주신 명령이 그냥 단순하게 머리가 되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내들에게는 순종하라 했지만은 남편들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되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사랑하라. 아내를 사랑하라. 그 말은 뭐냐면은 자신을 내어주면서까지 헌신하면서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몸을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 아내를 사랑하라고 그렇게 성경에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남편의 리더십은 그리스도의 리더십인 것이고 그리스도의 리더십은 사실 섬김의 리더십인 것입니다. 내가 앉아서 가족 구성원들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이 먼저 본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내 주위 사람들을 열심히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 섬길 때 그 섬김을 보고 아내가 도전을 받고 자녀들이 도전을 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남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많은 도전을 받게 되었는데, 정말 가정 안에서 내가 말로만 군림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말로만 뭔가를 정비하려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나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또 나의 아내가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이고 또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길 원하는 것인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20세기 최고의 명설교가라고 하면은 두 사람을 꼽을 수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은 마틴 로이드 존스이고 두 번째 분은 이 존 스토트라고 많은 사람들이 꼽습니다. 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 존 스토트 목사님에 대해서 20세기 복음주의의 세계화의 확산을 이끈 지도자라는 표현을까지 썼습니다. 이분이 2011년에 돌아가셨는데 저도 이분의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도전을 받았는데 이분의 자서전을 읽어보면은 사실 공적인 자리의 설교와 강의뿐만 아니라 이분은 참 사적인 그런 생활 가운데서도 정말 겸손하게 그렇게 생활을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하루는 이분이 친구와 아르헨티나를 갔었는데 거기서 집회를 이끌려고 갔는데 밤늦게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날 저녁에 비가 억수로 내려서 진흙이 바닥에 있어서 그 신발이 굉장히 망가져가지고 더러워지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나중에 간증하는 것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직접 이 친구의 신발을 닦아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왜 자네가 내 신발을 닦아놓는가 라고 얘기하니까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셨는데 내 당신의 발을 씻기진 않지만은 당신의 신발 정도는 내가 씻겨줄 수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의 위치 정도면은, 이분의 명성 정도면은 사실 그런 일을 안 하셔도 되는 분인데 사회적으로 생각할 때는, 근데 이분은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그렇게 친구를 섬겼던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사역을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나이가 드신 상황에서 한 TV 인터뷰에서 기자가 이렇게 존 스토트 목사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이 케임브리지 대학교 정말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셨고 또 29살에 성직자가 되셨고 또 영국 여왕의 chaplain으로서도 활동을 하셨고 정말 이 땅에 수많은 곳을 다니시면서 강연과 설교와 책을 남기셨는데, 그래서 많은 영향력을 이제 목사님께서 끼치셨는데, 당신의 이제 남은 꿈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남은 갈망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기자가 던졌습니다. 무엇을 더 이루길 원하십니까? 그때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대답하신 것이 그냥 예수님을 더욱더 닮기 원합니다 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닮기 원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의 갈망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면은 그 어느 순간에도 우리가 교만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는 자들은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우리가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배워야 되는 것이 더욱더 많은 것이고, 헌신해야 되는 것이 더욱더 많은 것이고, 내 자신에 대해서 죽어야 하는 것이 더욱더 많은 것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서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서 섬기는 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섬기는 자가 될 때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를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참 놀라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냥 이 부족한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야, 그냥 정신 차려라 정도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닮아 섬기는 자가 된다고 한다면은 아버지가 나에게 하나님 나라를 맡긴 것 같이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를 맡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약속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누구인데, 이 12 제자가 누구이길래 이렇게 철없고 이렇게 어리석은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겠습니까? 28절에 보니까 맡길 수 있는 유일한 그 이유는 너희가 나와 함께 하였기 때문에, 모든 시험과 어려움 중에 나와 함께 하였기 때문에 내가 이걸 너에게 맡긴다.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고, 너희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너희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너희가 끝까지 내 옆을 지켰기 때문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맡긴다. 이것이 한편으로는 나중에 이 교회 안에서 12 이 사도들이 보이게 될 리더십, 대단한 것이죠. 사실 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 기독교가, 이 복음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게 된 것이고 수많은 교회들이 어떻게 보면 개척이 된 것입니다. 근데 이 12 제자들의 그 어떤 이력서를 보면은 이들의 어떤 상황과 배경을 보게 되면 전혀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 놀라운 일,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일을, 교회를 세우는 일을 감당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해야 했고 성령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통해서 이들은 그 일들을 했습니다. 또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직분을 맡겨주셨고 또 가정을 맡겨주셨고 또 우리의 일의 터전 가운데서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 뛰어나서도 아니고 철저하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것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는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님, 내가 주와, 오늘 본문 33절에 보니까 옥에도 갇혀도 되고 내가 죽음까지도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각오를 다졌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32절에 보니까 야, 베드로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또 34절에 보니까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떻게 경고를 하시죠. 31절에 사탄이 너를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밀 까부르듯 정말 사탄이 너를 공격하고 있는데 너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게 너는 너 스스로만 믿고 있구나. 베드로는 자기 자신, 자기가 그 놀라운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이 말을 듣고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베드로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너무 놀라운 약속을 하셨는데 얼마나 베드로가 사실 되게 참 당당했겠습니까? 야, 내가 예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 상황 가운데서도 다른 제자들 다 당신을 부인할 수 있지만은 저는 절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죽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절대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무너질 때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있고, 그래서 내 믿음이 떨어져 있지 않다고 한다면 오늘 내 형제를 굳게 하라. 사역을 던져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이 요한복음 21장에 보면은 정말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시면서 베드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물론 우리가 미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뛰어나서 우리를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셨고, 또 지상명령 가운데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약속하셨고, 또 성령님의 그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했을 때는 땅 끝까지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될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약속들이 우리 가운데 있으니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닌 섬기는 자, 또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자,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